실제 무게 그리고 부츠랑 서로 호환되는 부츠 바인딩의 무게를 같이 한번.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각 바인딩의 무게, 제가 아까 그냥 느낌상의 무게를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 무게 그리고 부츠랑 서로 호환되는 부츠 바인딩의 무게를 같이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튼, 가장 가볍다고 생각하는 버튼 스탭온 바인딩. 왜냐하면 이 스트랩이 없잖아. 앞에 두 개 없으니까 이 당연히 몇백 그램 가벼워야 되는 게 맞겠죠. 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그램인가요? 720g. 네. 자, 그 다음으로 가벼운 바인딩, 근우의 스피드인 바인딩 시스템. 네, 865g 나왔네요. 165g 정도. 뭐 미세한. 네. 그 다음에 아무래도 느낌상 제일 무겁다고 생각이 든 NX2 바인딩, NX2 CX 바인딩. 890g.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네요. 네, 거의 한 뭐 100g 정도 내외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 세팅을 해서 바인딩 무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스탭온 바인딩과 부츠를 체결한 상태에서 무게 1860g입니다. 자, 이번에는 근우 스피드온과 아세라 1950g. 거의 뭐 부츠 무게가 거의 비슷하네요. 네. 역시 100g 정도, 90g 차이. 네. 부츠가 살짝 이온보다는 가벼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탈론도 좀 단단하고 약간 딱딱하고 이 내피가 두꺼워서 무게가 부츠도 약간 무거울 것 같은데 극강의 낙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역시 2100g. 네. 이렇게 해서 각 그 편한 시스템, 버튼의 스탭온, 그리고 근우의 스피드인, 그리고 플로우의 인업고 바인딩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바인딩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되게 빠르다, 편하다. 빠르고 편한 시스템, 과학적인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스키장에서 슬로프에서 엉덩이를 땅에 앉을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옆에서 열심히 스트랩 매고 있는데 여러분 바로 출발해. 또 이런 분들에게 가장 좋습니다. 부모님이 뭐 스키를 타는 그 아이들과 하실 때, 아니면 스노보드를 타는 아이들과 같이 보드를 타실 때 아무래도 먼저 세팅이 끝난 다음에 아이들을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보다 늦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권하는 바인딩이 바로 이런 스피드인 시스템의 바인딩들입니다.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한 줄 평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일단 스탭온 바인딩 제일 빨라요. 장점 제일 빠르다. 단점 뭔가 살짝 불안한 거? 오래 쓰면 여기 앞에 부분이 약간 이렇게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단점, 이 우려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근우 스피드인 바인딩. 일단 얘도 엄청 빠른데 나머지 두 개보다 살짝 느린 것 같아. 그리고 프리스타일에는 너무 좋은 바인딩, 올라운드에 너무 좋은 바인딩. 단점은 뭐라 그럴까? 뭔가 좀 덜 단단해 보이는 느낌? 뭐 실제 타보면 그렇진 않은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 하이 백 조정 이걸 돌려서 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도 타보시면 되게 단단한 부츠, 바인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로우 인업고 시스템 바인딩. 장점. 일단 라이딩 카빙에는 이 앞으로 잡아주고 뒤로 잡아주니까 너무너무 잘 잡아주고 오래 써도 뭐 고장은 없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유격이 생긴다는 그런 고장 없을 것 같고, 단단하고 하이 백도 카본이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뭐 세 개 중에 개인적으로 제일 이게 제일 괜찮을 것 같고, 그런데 아마 세 개 단점, 세 개 중에 얘가 제일 무거워요. 그러다 보니 뭐 트릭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인 것 같다. 네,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바인딩, 가장 편한 바인딩 무엇일까에 대해서 대표적인 바인딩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 송대장 TV는 여러분들께 스노보드에 관한 더 많은 좋은 정보를 열심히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이 좀 마음에 드셨으면 여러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유까지 꼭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좋은 보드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시즌, 안전한 스노보드 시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피스.